고시원대학 류원장입니다. 앞에 영상은 오늘 잔금을 치른 수원 모텔인데요. 저희 고시원대학 14기 원장님이 인수를 하신 모텔이고, 수원에서 벌써 네 번째 모텔인 것 같네요. 우리 레지던스 여유로 재탄생할 예정입니다. 오늘 여기 모텔에서 오늘 이제 하루 취침을 하고, 취침하기 전에 유튜브를 찍는데 부시시한 거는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저희 고시원대학은 항상 현장에 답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될 수 있으면은 제가 인수 첫날에 자보고 시설 체크해보고 입실자들 체크해보고 전반적인 컨디션 체크해보고 현장 분위기를 체크를 하다 보면은 여기는 숨겨진 디테일이 나온다. 여기 모텔은, 여기 고시원은 이 방향으로 아이디어를 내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취침을 하는 편이에요. 상권도 좋고 원장님도 열심히 하시고 잠재력도 있으시고 재능도 있으신 것 같아서 공사 끝나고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고시원대학의 정보가 쌓이죠. 밤 늦게라도 유튜브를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1억 미만 투자를 해서 한 400만원 수익을 목표로 하는 모텔 여관을 분석을 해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1억 미만 투자를 해서 30% 이상 수익률 400을 바라봐야 되는 수도권 모텔 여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은 낮은 투자금이죠. 지금 고시원을 하려면은 2억대 매물도 많이 없어지고 3억 초반 중반 매물은 바로 거래가 되고 4억 초반 매물도 바로 거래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수도권에서 낮은 투자금으로 비교적 출근을 덜 하고 수월하게 장사할 수 있는 숨겨진 여관인 것 같다. 월세가 200대인데 200 중반이에요. 공과금도 적게 나올 것 같고 방 개수가 20개가 넘고 그 이상 방이 나올 수도 있다. 시설 자체도 쓰러져가는 모텔 여관이 아니라 왁구도 괜찮고 지금 원장님이 손을 받고 괜찮다. 공과금도 그렇게 많이 나올 것 같지 않다. 중요한 포인트는 모텔에 있어서 유 원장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모텔이다. 그 말은 막 이렇게 복잡하고 큰 규모의 모텔이라기보다는 제가 늘 말씀드리죠. 규모는 작고 알짜배기 방 개수 20개까지 나오고 그런 수준의 여관인데 그런 여관은 만나기가 쉽지 않다. 이런 여관들 자체는 내가 수도권에서 원룸을 관리한다는 마음으로 할 일도 적고 승산이 높다. 자, 위치가 좋은 것 같아요. 수도권 서쪽에 계신 분들한테 접근성이 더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말씀드렸죠. 자주 출근하면 안 되는 여관이고, 자리 잡으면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가야 되는 여관이고, 관리 자체는 뭐 당근이라든지 청소하시는 분이 메인 관리자가 될 거예요. 또 그분을 풀타임으로 쓰는 게 아니라 일이 생겼을 때 일주일에 한 두세 번만 불러서 관리만 해줘도 무난히 돌아갈 것 같다. 그 이유는 뭐냐? 사는 사람 자체가 높은 수준을 요구를 하는 게 아니고 관리만 해줘도 무난히 돌아갈 여관이다. 나는 애가 있다, 회사를 다닌다, 투잡이다, 바쁘다, 시간이 없다, 이런 분들한테 적합해요. 달방 컨셉으로 가는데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장기 입실자가 많을 거거든요. 한 달에 두세 개만 채운다는 마음으로 하면은 입실 스트레스도 없고, 우리 고시원대학의 모토죠. 적은 노동력을 투입을 해서 최대 수익을 내는 방향으로 갈 수 있을 것 같다. 그런데 거리까지도 가깝다. 우리가 멀리 가면은 부산까지도 가잖아요. 수도권 근방에서 가까이에서 원룸 관리한다는 마음으로 할 수 있는 곳은 많이 없다. 이렇게 유 원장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새로운 원장님이 인수를 해서 어떤 전략을 가지고 세일즈를 해야 되느냐, 이 원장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시장 안에 위치하고 있고 때에 따라서 그 여관들이 시장 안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시장 자체는 어떤 특징이 있냐? 정보가 모이는 곳이다. 특히 이곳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서 알려진 여관이다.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난개발의 상징이어서 많은 공장이 주변에 있다. 그 사람들이 공장 옆에 사는 게 아니라 정보가 모이는 곳에서 산다. 그곳은 시장이다. 그 시장 안에 대표적인 여관이다. 온라인 고객보다 오프라인 비중이 높은 곳이다. 고시원은 열심히 온라인으로 홍보를 해서 고객을 땡겨야 되는 거잖아요. 여기는 판매 전략은 기존의 입지적인 우위 부분에 있어서 그걸 살려가지고 오프라인 손님이 더 잘 찾아올 수 있도록 현수막이라든지 간판 부분이라든지 때에 따라서는 직업소개소라든지 부동산이라든지 오프라인 마케팅을 강화해야 된다. 지금 운영하시는 원장님이 그 방법을 써봤는데 시장에 반응이 있다, 수요가 있다. 새로 인수하시는 원장님은 그 부분을 조금 더 집중을 해서 바카스 영업이죠. 부동산 가서 바카스 나눠주고, 여기 달방 있으니까 소개해 주세요. 직업 소개소 가서 소개해 주세요. 특히 직업 소개소에서는 이 방법을 썼는데 반응이 좋았어요. 발로 뛰는 영업으로 평생 발로 뛰는 영업을 하겠어요. 초반에 자리 잡을 때 어느 눈도장 찍고 사람들 알고 이 시간만 투자를, 제 생각에는 월세도 낮고 공과금도 적게 나오니까 꾸준히 흘러갈 것 같아. 거기서 온라인 마케팅은 보조제이다. 30% 정도 온라인 마케팅, 네이버 마케팅도 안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공장에 많다는 거는 젊은 직원들이 많다는 거고, 직원들이 직업을 찾기 위해서 이 근방에 숙소를 잡을 때 이렇게 달방 형태, 고시원 형태, 우리가 고시원으로도 마케팅 채널을 광고를 하잖아요. 근데 이 근방에는 고시원이 많이 없어. 고시원 형태를 달방을 찾아야 돼. 젊은 사람들한테 나 고시원 가고 싶은데 이 달방 모텔은 고시원 섹션으로도 마케팅이 가. 그러면 젊은 사람들이 유입이 되겠죠. 즉 오프라인이랑 온라인 비중은 오프라인은 7이고 기존 거는 강화하고 온라인 3은 안 했으니까 그 부분을 강화를 하면은 더 안정적으로 흘러갈 것 같다. 이렇게 유 원장은 생각을 해요. 공사 부분에 있어서는 깔끔하게 하는 거죠. 고시원처럼 예쁘게 하는 게 아니라 스테이 모텔처럼 예쁘게 하는 게 아니라 현재 원장님이 기반은 공사를 해놨고, 시설보다 더 중요한 게 방 사이즈인데 방 사이즈도 큰 편이니까, 그리고 장판 도배도 돼 있어. 방 사이즈도 커. 에어컨도 개별 에어컨이야. 추가할 수 있는 방도 있어. 그리고 지금 많이 안 올려놓은 상태야. 그러니까 깔끔하게 만들어 놓고 추가적으로 방값으로 제 생각에는 좋은 결과가 기대가 돼요. 어떤 원장님한테 적합할까 이 부분을 저는 깊게 생각을 했는데, 제 생각으로는 간이 작은 사람이어야 돼요. Step by step으로 차근차근 올라가려는 원장님들한테 적합할 것 같아요. 억지로 내가 고시원을 예산을 더 가져와서 투자하는 것보다 내 예산에 맞춰서 고시원대학 자체는 수강생들도 많이 수료하고 계속해서 정보가 쌓이는 것 같고 잘 안 나오는 매물 분석을 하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모두가 똑같이 갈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한국 사회 같은 경우에는 성공 방식에 있어서 한 가지 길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닙니다. 각자 성공할 수 있는 방법도 틀리고 고시원도 그렇고 모텔도 그렇고 장르는 틀린 것 같아요. 저뿐만 아니라 우리 같이 교육하는 이 원장님 통해서 솔직하고 경험이 쌓여있는 매물 분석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시원대학에 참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이 원장이었습니다.